풀어봤는데 혹시 1 있나요?
65번이요?
네.
65번에 1 맞아요.
아, 네.
어떻게 하죠? 하는 것만 살짝 생각해 볼까요? 뭐 풀어봤으니까.
BC, 아, B-랑 C- 구해서
네. 네.
그거 방정 직선하면
아, B-랑 C-를 구해, 이거를 지금 평행이동했으니까 얘를 평행이동했으니까 X축으로 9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네요.
네. 네.
그래서 이것도 두 점 구해서 직선 구했다? 그래도 되고 요 직선 구하는 게 더 쉽지 않나?
네.
기울기가 2분의 3이잖아.
네.
그 다음에 x-1 더하기 1이지.
네.
그럼 y는 2분의 3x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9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시켜도 되네.
9. 네.
그럼 y는 2분의 3에 x 빼기 9 플러스 2분의 3이니까 y는 2분의 3x 마이너스 2분의 27이니까 2분의 24니까 8이지. 22, 10이지, 12. 됐죠? 그럼 양변에 2를 곱해서 좌변으로 다 넘기면 되네요.
네.
그럼 마이너스 3x 그 다음에 플러스 2y 플러스 24는 0 이렇게 되나요?
Y, 는, 네.
그럼 아까 1이라고 그러지 않았나요? 왜 나는 마이너스 1이 나올까요?
근데 24가 오른쪽에 넘어가 있어서 아, 그,
요거요? 아, 이게 오른쪽 넘어가 있구나. 그럼 요게 이렇게 돼야 되는구나.
네.
그러니까 1이죠?
네.
네, 여기 답입니다. 오케이. 자, 66번. 너 했어요?
아니요.
66번은 지금 얘를 이거로 평행이동했다는 건 A가 얼마예요, 일단? 쉽습니다, 남은 문제들. A가 얼마죠?
얘가 1이요.
네, A가 1이에요. 그 다음 B는요?
3이요.
그래서 이거를 옮기면 점 C를 지난다? 그럼 요거 X 대신에 뭐 넣어줘요? X 빼기 1을 Y 대신에 Y 빼기 3을 이렇게 집어 넣어주죠.
1. 네.
정리하니까 3x 빼기 2y 마이너스 3 플러스 10이니까 플러스 7. 얘가 3,c를 지난다. 얘가 16이죠? 그럼 C는 8. 그럼 다 더하면 얼마?
12요.
네, 오케이. 자, 67번. 자, 얘도 똑같아요. 자, 이것이 저 평행이동에서 이걸 움직인다. 그럼 무슨 꼴로 바꿔요? 완전제곱식으로 바꿔야 되겠죠?
네.
얘가 x 더하기 1의 제곱, y 마이너스 2의 제곱이 여기 4, 4, 1, 9예요. 그러니까 반지름 똑같고요. 그럼 얘가 일로 오려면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여기 지금 이게 헷갈리잖아요. 그럼 중심 이렇게 쓰고요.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가야 된다는 거 생각을 하세요.
네.
이 두 개 더하니까 얼마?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쉽죠잉? 예, 68번. 자, 2차 함수를 x축의 방향으로 요거만큼, y축의 방향으로 요거만큼 평행이동하면 이거가 겹쳐진다. 다 똑같아요. 하는 방법이. 자, 이것도 표준형으로 바꿉니다. 어떻게 돼요? 여기가 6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12 빼기 9, 2, 18 이렇게 되죠.
네.
그럼 얘는 2의 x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6이고 얘도 2로 묶으니까 x 더하기 2의 제곱이네요.
네.
그럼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8이죠. 이렇게. 그러면은 요게 원래 꼭지점이 3, 마이너스 6이었던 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으로 갔으니 마이너스 5랑 플러스 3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5고 B가 3이죠?
네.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2입니다.
네.
좋아요. 자, 69번은요. 자, 요렇게 돼 있는 거에 그 그래프를 그려라. 자, 요거는 조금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요거는. 자, 문제는 뭐냐면요. 일단은 y는 2x 마이너스 1이 있어요. y는 2x 마이너스 1. 얘는 기울기가 양수니까 이렇게 돼요. 근데 정의역이 여기에요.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3이고요. 1일 때 얼마예요? 1이죠. 그러니까 원래 여기만 그려져 있어요. 나머지는 지울게요. 근데 얘를 뭐 하라 그랬냐면 요게 y는 fx인데 이거의 f의 절대값 x랑 빼기 절대값 fx의 그래프의 개형을 구하라. 자, 이게 질문이네요. 그럼 일단 f의 절대값 x라고 하는 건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이거 먼저 그린다고 생각을 해보면, 자, 한꺼번에 그려볼까?
네.
여기 하나 여기고 하나 밑에다가. 자, 얘는 요거를 얘가 1이고 마이너스 1이죠.
네.
그러니까 x가 양수인 부분을 그린 다음에 요것과 함께 y축 대칭 시켜주라고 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이렇게 됩니다. 이 점을 이 두 개를 빼라고 했으니까 어떤 점의 값들을 좀 임의대로 구해봐야 돼요. 이렇게 돼요. 그 다음 여기 오른쪽 부분에 있는 건 어떻게 되냐면 요 x축 밑에 있는 걸요 위로 올려주라고 했어요.
네.
그럼 여기가 얼마죠 원래? 0이 되도록 하는 게 2분의 1이죠.
네.
맞죠? 요거 1은 뭐죠? 네. 여기가 여기쯤 2분의 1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여기는 그대로 그리고요. 맞죠?
네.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거를 위로 올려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아, 이거 그리는 게 아니지. 요거지. 요거를 위로 올려줘야 돼요. 이렇게.
네.
맞습니까? 여기까지. 마이너스 1까지. 그 다음 둘이 빼래요. 그럼 둘이 빼면 어떻게 되죠? 얘가 원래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는 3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빼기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그러니까 빼기라고 하는 걸 그려도 되는데 사실 빼기는 좀 어려운 거거든?
네.
그래서 항상 이 두 개의 함수의 그래프를 더하거나 뺄 때는 어떻게 해주는 게 좋으냐면 빼기의 그래프를 그려서 더하는 게 편해요.
네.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다시 얘기해 줄게요.
네.
지금 요 그래프는 지금 절대값 fx의 그림을 그린 거거든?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거를 빼도 돼. 근데 원래 빼기라고 하는 거에 그래프를 그리는 건 어렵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좀 편하게 얘의 그래프를 그릴 거라고. 그런 다음 둘이 더하면 되잖아.
아, 네.
그럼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지. 이렇게 내려오지.
네.
여기는 지금 얼마냐면 얘가 지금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 1이야. 맞아?
네.
그러면은 이거 두 개를 더하라 그랬지. 자, 더한다. 그럼 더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1일 때 뭐가 돼야 돼? 1이랑 마이너스 3을 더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2야.
아, 네.
맞아? 이렇게 되지. 그 다음 2분의 1일 때 0 지나야 돼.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그럼 두 개 더했잖아. 두 개 더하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잘 생각해봐. 직선 직선 더했다. 그럼 0일 때는 여기가 마이너스 1이거든? 0일 때 여기 얼마였어? 마이너스 1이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돼.
네.
그러니까 여기 부분이랑 여기 부분을 더하면, 여기 부분 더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했지?
네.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는 둘 다 증가하잖아.
네.
둘 다 증가하니까 두 배로 증가하거든? 그래서 이렇게 돼.
아,
맞아?
네.
이해했지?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증가하고 있잖아, 지금.
네.
아, 여기는 이렇게 돼. 이거랑 이거지.
아, 일직선.
이거랑 이거 더하니까 어떻게 돼? 이렇게 돼야 되겠지. 맞아?
네.
여기가 1이고. 그래서 이런 거의 그래프 개형을 찾으면 돼요. 그럼 답이 몇 번이죠?
2번.
네, 2번입니다. 자, 이것도 그러니까 이 문제도 뭐라 그럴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그림을 찾으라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지만 그건 조금 드물고요. 요번에 너네 문제에서 2차 함수인데 뭐라 그러지? 최소값이 구간으로 가는 막 이런 거 있었죠? 기억나요?
아, 잘 기억 안 나요.
잘 기억 안 나요? 시험 본 거 맞나요? <laughs> 주관식 D에서 두 번째 문제였는데. 뭐 최소값을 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갖는다 뭐 이런 거. 아니, 그런 거 있어요. 그런 거 중간에 나올 만한 그런 개념이에요. 자, 이번에는 얘를 이거에 대해 대칭 이동한대요. 자, 원인데요. 자, 얘는 중심이 1,2죠. 그럼 1,2라고 하는 거는 얘가 더 크기 때문에 여기쯤 있을 거예요. 대충 그렸어요.
네.
얘를 대칭 이동했대요. 자, 원을 대칭 이동하면 특징이 뭐냐면 반지름의 길이는 변하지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중심만 변해요. 이 중심을 모르니까 a, b라고 할게요.
네.
그럼 중심을 요 직선에 대해 대칭 이동하라는 말과 똑같아요. 그럼 얘를 모르니까 a, b라고 두고 아까 두 가지 조건을 이용한다 그랬어요. 첫 번째는 중점 조건. 중점이 얼마죠? 2분의 a 플러스 1, 2분의 b 플러스 2죠.
네.
요게 요 위를 지난다. 그럼 지난다 했으니까 집어넣어서 두 배 하면 a 더하기 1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 마이너스 0이라서 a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0이고, 두 번째는 기울기가 수직이다. 기울기 1이죠. 그럼 여기 기울기는 a 마이너스 1분의 b 마이너스 2인데 요게 마이너스 1이 돼야 되죠. 그러면은 요거 넘겨서 좌변으로 넘기면 a 플러스 b 마이너스 하면 0이니까 이렇게 돼요. 그럼 둘이 빼버리면 아래에서 위를 빼면 b가 빵이고요. a는 3이네요.
네.
중심 x좌표는 3이죠?
이렇게 구하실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예.
네.
자, 71번. 자, 이거에 대해서 이 직선과 대칭인 직선, 아까 했네요. 아까 했던 문제네. 아까 했던 문제지, 이거. 아까 했던 문제잖아. 직선에 대해서 이거가 대칭인 거. 이거 했었는데, 그럼 이거는 다른 풀이로 해줄게요.
네.
자, 아까는 어떻게 했었냐면, 요 1번 직선에 대해서라고 하고, 요거를 대칭 이동하니까 선생님이 어떻게 했냐면, 요렇게 해가지고, 요 교점 잡고 한 점 잡아서 이렇게 이동했어요.
네. 네.
근데 그거는 이제 그 뭐라 그럴까, 뭐 틀린 방법은 아니지만 이제 선생님이 지금 하고 싶은 건 어떤 거냐면 자치방정식을 구하고 싶은 거예요. 이 자치방정식을 구하고 싶은 거라 여기 위에 있는 점 P가 XY라고 했을 때 얘를 이제 대칭 이동해서 나오는 요 점의 좌표를 P'이라고 한다면 얘를 X'이라고 X' Y'이라고 하고 저 X' Y'에 관한 식을 구할 거예요. 자치방정식을 구할 거예요, 바로. 그래서 어렵습니다. 자, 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첫 번째는 중점 조건. 자, 중점 M이라는 게 현재 얼마냐면 얘가 대칭 이동된 점이죠. 자, 중점이 이제 2분의 x 더하기 x prime이고 2분의 y 더하기 y prime입니다.
네.
중점이 1번이 있다. 자, 대입해서 2를 곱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돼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수직 조건을 이용해줘야 되는데, 자, 1번의 기울기가 현재 얼마냐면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요 대칭 이동된, 그러니까 여기 지금 P, P prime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의 기울기는 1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P, P prime의 직선의 기울기가 1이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기울기를 구해줘야 되잖아요. x 마이너스 x prime 분의 y 빼기 y prime이 1이라서 y 마이너스 y prime이 x 빼기 x prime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헷갈리기 시작할 텐데 요 1번과 2번을 이용해서 내가 어떤 짓을 해야 되냐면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요 2번에 관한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x 빼기 2y 플러스 2는 0이라는 식을 알고 있잖아요.
네.
그럼 요 xy가 어떤 이동에 의해서 x prime y prime으로 이동이 된다 그랬죠. 요 두 식을 연립해서 x랑 y를 prime에 관한 식으로 써야 돼요. 그러니까 요 두 개를 연립한다는 뜻은 요거 우변으로 넘겨볼게요. X 빼기 x prime 마이너스 y 더하기 y prime은 0인데 여기랑 여기서 일단 y를 소거해서 x를 prime에 관한 식으로만 먼저 쓸 거예요. Y를 소거한다고 했기 때문에 1번과 2번을 어떻게 해야 돼요? Y를 소거하려면 더해야 되죠. 그럼 더하면 어떻게 되죠? 2x죠.
네.
2x 그 다음에 x prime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2y prime 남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2는 0이에요. 따라서 x는 요거를 넘기니까 마이너스 y prime 마이너스 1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뭘 해줘야 되냐면 y를 x를 소거해줘야 돼요. 그럼 두 개를 뺄게요. 두 개를 빼버리면 여기가 2x prime이고 그 다음에 뺐으니까 플러스 2y고요.
네.
그 다음에 플러스 2는 0이에요. 따라서 y란 넘기니까 마이너스 x prime 마이너스 1이죠. 됐습니까?
네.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식은 요 식에다가 얘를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그럼 집어넣어보면은 x 대신에 마이너스 y prime 마이너스 1을, 자, y 대신에 x prime 마이너스 1을 요렇게 식을 정리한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이제 prime자만 떼서 정리하면 되거든요. 그럼 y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x 플러스 2의 4가 0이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y는 2x 마이너스 3, 요게 답입니다. 그래서 a랑 b를 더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아닌가요? 아, 답이 틀렸는데요? 어디서 틀린 거죠? 젠장. 다 맞는 것 같은데? 대입했을 때 틀린 것 같은데? 저기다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4잖아. 그럼 y는 2x 마이너스 3. 이것도 맞는데? 왜 틀렸지? 다 맞는 것 같은데? 찾아줘. 자, x 대신에 요거 집어넣고요. y 대신에 요거 집어넣고요.
네.
플러스 잠깐만, 2번이 1번에 대해서 2번이 대칭인 거니까 2번에다가 얘를 대입하는 게 맞아요. 2번에다 대입하면은 x 대신에 요거 집어넣고요. y 대신에 마이너스 2배 했고요. 여기가 마이너스구나. 여기 마이너스.
아, 네.
오케이? 그럼 여기가 플러스 2x가 되고 그러면은 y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3, y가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6. 네.
그럼 어? 잠깐만, 헷갈려. 얘가 마이너스 맞고 플러스 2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 플러스 2x 플러스 4 y를 넘기니까 2x 2x 플러스 3이에요. 오케이?
네.
그래서 5가 맞습니다.
아, 네.
자, 여기서 하나 더 알려주면은, 자, 이것까지는 사실 기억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 얘는 지금 어떤 직선이냐면 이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인 직선이에요. 자, 요 경우에는요, 이거 지금 보니까 어때요? 식이 길죠?
네.
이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인 직선에 대해서 대칭일 때는 어떤 식으로 해줘도 되냐면, 저기 지금 x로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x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이죠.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죠. 얘를 대입해도 상관없다는 거야. 대입해도 된다.
이해 갔어요? 근데 여기가 만약에 계수가 2나 이런 게 붙잖아요?
네.
그때는 성립을 안 해요.
아, 네.
알겠어요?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인 직선에 대해서만 대칭 이동을 할 때 그냥 요거 y 대신에 마이너스 x 빼기 x 대신에 마이너스 y 빼기 요거를 대입해서 정리한 식이 결국은 대칭 이동돼서 나온 식이랑 똑같습니다.
네.
자, 이것도 어디 뭐 교과서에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문제 풀 때 그 팁이지 뭐 교과서에 나오는 식은 아닙니다. 다 알았으면 좋겠어요. 저 일반적으로도 풀 수 있어야 돼요. 이해 갔어요?
네.
자, 72번은요. 자, 저것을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후에 다시 직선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하면은 요 직선에 의해서 넓이가 2등분 된다라고 했는데, 그러면 이 중심을 이동시키면 돼요. a, 마이너스 1을 원점 대칭 이동시키니까 이렇게 변했죠. 그 다음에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하면 xy 좌표를 바꿔주죠. 그럼 얘가 이게 중심이잖아요. 그럼 얘에 의해서 얘가 넓이가 2등분 된다는 거는 중심을 지나야 되죠. 그럼 3 더하기 2a 더하기 1이가 0이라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2입니다. 됐습니까?
네.
쉽죠잉? 자, 73번은 자, 저 원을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원을 C2라고 하자. 요 C1 위의 점과 C2 위의 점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이 6이다. 여기 중심의 좌표가 a, 2a고요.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a예요. 근데 뭐 원점이 여기 있다고 해봅시다. 그럼 여기 위에 있는 원과 여기 위에 있는 원이 있는데 이 두 원 사이의 거리가 최소라는 거는 중심과 중심 사이에서 서로의 반지름의 길이를 빼준 게 그 원과 원 사이 거리 최소죠.
네.
그럼 원과 원 사이 거리는 어떻게 돼요? 2a의 제곱, 그 다음 여기서 이거 빼면은 4a의 제곱, 여기 루트를 씌운 게 루트를 씌워서 반지름의 길이를 빼주라고 했어요. 반지름의 길이가 각각 2, 2잖아요. 그러니까 4를 빼주면 뭐가 된다? 6이다. 그러면 요거 넘길이가 10이니까 요 안에가 100이 돼야 되거든요. 그럼 4a 제곱, 16a 제곱, 요게 100이 되려면 a 제곱이 5가 돼야 돼서 양수 a는 루트 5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까? 예, 좋아요.
네.
지울까요?
네.
자, 74번은 자, 요것이 나타내는 도형을 찾으라고 했는데 그럼 요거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죠? 자, 일단은 저기에서 일로 오려면 xy 위치가 바뀌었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지금 얘가 이렇게 된 거야?
Y는 X 대칭.
그렇지, y는 x 대칭을 먼저 해요. y는 x 대칭 이동하면 yx는 0으로 돼요. 그 다음 뭐 할까?
Y축으로 1만큼.
y축으로 1만큼? X축으로 1만큼인가 y축으로 1만큼인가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인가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인가?
아,
<laughs>
어, 일단 X축으로.
X축으로?
네.
X축으로 얼마만큼? 자, 요게 요거로 갔어. 그러면은 X축으로? X축으로 1만큼?
네.
쉣! <laughs> 얘는 y 대신에 y 더하기 1이 들어간 거야. 요게 x좌표에 있다고 해서 x 대신에 x가 뭐가 들어간 게 아니라고.
아,
그러니까 y 대신에 그냥 y 플러스 1이 들어간 거로 생각해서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한 거예요.
네. 아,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알겠어요?
네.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물론 이렇게 안 하고도 할 수 있는데 일단 이렇게 해버리면 요게 된다는 거죠. 그럼 요거를 그려보래요. 일단 y는 x 대칭 시켜야 되잖아요. 얘를 y는 x 대칭 시키면 어떻게 그리냐? 이렇게 그리나? 와, 잘 그렸다. 오케이? 얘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하라고 했지.
네.
그러니까 요 밑에 이렇게 그려줘야 될 것 같거든? 그럼 답이 뭐니? 있니? 답이?
3번, 3번이요.
74번. 3번인가요?
네.
네, 3번 맞습니다. 아니면 근데 이렇게 순서로 해도 되고요. 또 다르게 읽을 수도 있어요. 먼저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다음에 그 다음에 xy가 바뀐 거잖아요. 그래서 y는 x 대칭 이동 시켜줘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도 돼요.
네.
알겠어요? 뭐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선생님은 위에 것처럼 보통 얘기를 하기 때문에. 자, 75번은요. 지금 요 직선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다음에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하면 이 원에 접한대요. 자, 일단 y는 x에 대해 대칭 이동하니까 y 빼기 3x 더하기 7은 0이고요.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했다라는 거는 x 대신에, 이거 일단 이렇게 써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쓰면 안 되겠다. 어차피 일반형으로 써야 되니까 요 y는 아이씨 이렇게 안 쓴다 그래놓고 3의 x 빼기 1 더하기 7 이렇게 돼요.
네.
그럼 y 빼기 3x 플러스 10인가요? 그럼 y는 3x 마이너스 10이죠. 자, 요게 요거랑 접한대요. 그럼 얘가 접한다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해도 되냐면요. 하는 방법은 많아요. 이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 이르는 거리가 반지름의 길이랑 같다. 또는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판별식이 빵이다.
네.
아니면 기울기가 3인 접선을 구해서 a를 찾는다. 되게 많아요.
뭐가 제일 편해요? 이게 제일 편하죠. 0,0과 3x 빼기 y 빼기 10은 0이다. 요 거리가 반지름 길이인 루트 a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루트의 10분의 절대값 10이죠?
네.
0,0까지니까 그러니까 루트 10이에요. 뭐가? 루트 a가. 그래서 a는 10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라스트 두 문제. 좋아 좋아. 76번은요. 이 다음 그림같이 요 내점 OPQR을 X축의 방향으로 6만큼 Y축의 방향으로 5만큼 평행이동한 각각의 점들을 O prime, P, Q', R'이라고 하자. 요 Q'이 11,8일 때, 여기 11,8이래. 뭔가 엄청난 힌트 같아. 그랬을 때 요게 직사각형일 때, 다 누가 봐도 직사각형인데 요거의 넓이를 찾아라? 뭔 소리지? 갑자기? 얘가 지금 이거를 다 X축의 방향으로 6만큼, Y축의 방향으로 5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 그럼 여기가 뭐야? 6,5 아닌가? 맞지? 그럼 요 길이가 얼마야? 5 아니야? 요 길이 3이지.
네.
그럼 이 넓이랑 이 넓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평행이동 됐으니까? 그럼 답은 뭐야?
15요.
네, 15가 되는 거죠. 오케이? 겁나 쉽네요. 예. 자, 라스트! 자, A는 5,4와 요 Y는 X 위의 점 P랑 그 다음 X축 위의 점 Q에 대해서 우리가 삼각형 APQ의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얘도 대칭 이동을 하라는 거죠. 얘를 우리가 Y는 X 대칭 이동해주면 어떻게 돼요? 4,5예요. 얘를 P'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 Q도 움직이는 점이잖아요.
네.
요거랑 요거랑 같고 얘랑 얘랑 같게 이제 움직이라는 거죠. 얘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5, 마이너스 4예요. 그럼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이라는 건 요게 일직선이 되는 순간일 때네요.
네.
그러면 요거와 요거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하는 거죠.
아.
맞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1의 제곱, 9의 제곱, 루트 82. 답은 3번이죠. 알겠습니까?
네.
자, 그래서 이제 어제 그저께 오늘 해가지고 도형의 방정식까지 이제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다 정리했거든요.
네.
그래서 쪽이 있는 문제를 오늘 다 풀면 집에 보내줄게요. <laughs> 왜요? 우리 7시까지잖아요. 아직 지금 30분, 1시간 반 남았거든요.
네.
못하면 숙제고요.
네.
요번 주 숙제는 뭐로 내줄까? 바이블을 풀어오는 거 해줄까? 먼저 바이블을 풀고 싶어? 아니면 바로 프린트를 줄까?
바이블 먼저 다 풀어요.
바이블을 하는 게 낫겠지. 그러니까 바이블을 먼저 부등식이랑 그 다음에 내가 보기에는 도형의 이동까지 절대 못하고 일단 뭐 직선까지라도 해와야 돼.
네. 네. 네.
알겠어? 일단 최소한 직선이야. 더 해와도 된다.
네.
알겠지?